알리슈퍼세일 미니컴퓨터 추천, 최대 오십오 퍼센트 할인. Beelink SER 칠 Ryzen 세븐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미니 피씨는 정말 괜찮은 선택이에요. 빠른 배송으로 도착했으며 포장도 아주 잘 되어 있었답니다. 모니터와 키보드, 마우스만 연결하면 바로 작동하더라고요. 최신 운영체제로 업데이트 후에는 성능이 확실히 개선되었어요. 비디오 품질도 훨씬 좋아지고 사용하면서 느끼는 속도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또한 다양한 멀티미디어 용도로 활용하기에 부족함이 없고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덕분에 저장 공간도 넉넉해요. 특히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직관적이라서 가족 모두 만족하고 있답니다. 제품 성능과 디자인 모두 훌륭해서 강력히 추천합니다. Chatreey 에이엔 쓰리피 미니 피씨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배송은 약간 느렸지만 성능이 뛰어나서 기다린 보람이 있었습니다. 소음도 선풍기 정도라 여름에 사용하기에 전혀 문제없습니다. 여러 게임 서버를 동시에 돌려도 온도가 평균 오십오 도에 유지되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편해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베사바가 포함되어 있어 모니터와의 연결이 수월했습니다. 메모리와 하드드라이브를 추가하면 더욱 효율적이고 모든 기능이 잘 작동합니다. 제품 품질도 좋고 설명된 대로 정확하게 배송되어 매우 행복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Beelink Ryzen 세븐 AMD 오천팔백 에이치 에스이알 파이브 맥스 미니 피씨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다들 첫인상부터 긍정적이라고 하시네요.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뛰어나고 두 대의 모니터를 연결할 수 있어 멀티미디어 작업에 아주 적합합니다. 에스에스디 확장도 간편해서 원하는 만큼 저장 공간을 늘릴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소음 없이 쾌적하게 작동하며 게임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다고 하니 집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어요. 포장도 잘 되어 있고 배송도 빨라서 기분 좋게 받아보셨다고 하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